저 라떼 한 잔 주세요. 제가 알아서 먹을게요. 챙기는 척 할 필요 없어요.
챙기는 척? 내가 언제 챙기는 척했어?
항상 그래왔잖아요. 솔직히 아빠도 혼자 잘 지내다가 저 여기 오고 불편해진 거 아니에요? 다 알아요. 그러니까 억지로 챙기는 척 할 필요 없어요. 어차피 졸업하면 바로 나갈 건데.
그래, 내가 그동안 너 많이 신경 못 쓴 거 나도 알아. 근데 챙기는 척은 아니야. 엄마 그렇게 되고 내가 나도 바쁠 땐 어쩔 수가 없어. 너도 알잖아.
모르는데요.
연우야, 우리끼리라도 좀 잘 지내보자. 내가 이렇게 신경 써서
엄마가 떠나기 전에나 좀 신경 쓰지 그랬어요.
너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? 넌 너만 생각하지.
이번 주 토요일이 무슨 날인진 아세요? 그리고 저 굴전 싫어해요. 어렸을 때 굴 먹고 토하고 난리 난 이후로 냄새도 못 맡는데. 기억 안 나시죠? 가족은 무슨.
이름이 뭐예요?
아, 김연우요.
아, 몇 살이에요?
18살이에요.
18살.
18살이면 좀 고2 맞나?
어.
아, 나는 한 중3쯤 되는 줄 알았네.
<laughs>
언니 보이면은 유정이랑 동갑 아니야?
어, 유정이는 아이돌 따라다니느라 바쁜데. 아, 근데 이상은은 어떻게 알아요?
아, 저희 엄마가 좋아하셔서.
그렇구나. 아, 엄마는 오늘 같이 안 나오셨어?
네, 혼자 왔어요.
아,
저 주문 좀 하고 올게요.
그래, 그래.
예.
들어가면 설명 다 돼 있어요.
아,
저 따뜻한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.
야,
와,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.
옛날 생각나.
그러게.
이것도 어머니 거야?
네.
어머, <laughs> 안에 일집 테이프도 들어있어.
대박.
테이프는 어디서 났어요? 구하기 힘들었을 텐데.
아, 엄마가 모아두셨어요.
어, 어,
와, 나는 모아뒀던 테이프랑 CD 얼마 전에 당근으로 다 팔았는데.
근데 어머니는 아직도 이상은 좋아하셔?
아닌 것 같아요.
아,
한번 틀어볼까?
응.
되나?
요즘에 야채가 더 비싼데
저
맞아.
좋아.
언니.
어,
지난번에 그 국어 갈쌤 지금이라도 혹시 소개시켜 줄 수 있을까?
어? 왜?
우리 유정이 국어 큰일 났어. 중간에 20점이나 떨어졌다니까.
어머머.
애가 6월 모의고사 코앞인데 애가 정신을 못 차려
어, 많이 떨어졌어.
아이, 어쩌다가?
지금. 아,
유정이 원래 잘했잖아.
어.
그러니까.
연애안으로 그렇지 뭐.
아이고, 아이고,
아이고,
아이고.
<laughs> 진짜.
봐봐. 같은 언어인데 국어는 못하고 영어는 잘하고 뭐 하는 애인지 모르겠어 진짜.
어.
연우는 공부 잘해요?
아, 저는 막 공부를 잘하는 편은 아닌데,
음.
아, 그래도 저번에는 국어 3등급 초반 나왔어요.
3등급?
3등급?
3등급이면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.
많이 해야 돼. 학원 다녀요?
아니요, 학원은 안 다녀요.
아이, 뭐, 그럼 학원 다니면 잘하겠네.
하여튼 언니 저기 다음 주부터 그
그래, 열심히 해봐. 어.
어?
쌤 수업 가능할까?
어머?
지금 급하잖아 지금.
지금 연락해봐?
그래, 그 유능한 선생.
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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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어.
응.
좀 이 쌤이 좀 세, 근데.
어. 아, 맞춰야지 어쩔 수 없지 뭐.
알지? 근데 바빠서 될지 모르겠네.
아, 유정이도 바쁘지 않아? 스케줄이 되겠어?
유정이가 무조건 맞출 수 있어.
바빠도 해야지.
아이고, 이 언니 또 욕심 시작했다.
많이 떨어졌어.
너에게 주고 싶은 것들은 너무도 많아. 헤아릴 수 없어. 하루 온종일 생각에 잠겨 너에게 줄 것만 생각해. 해가 뜨고 그날이 오면 하얀 옷 입고 꽃다발 들고 해가 뜨고 그날이 오면 노래 불러주리야. 나나나 나나나 yeah 나나나 뚜루뚜루 나나나 yeah 나나나 뚜루뚜루 나나나 좋아해. 나의 마음은 비온 뒤 하늘 언제나 맑은 너의 느낌 같아. 하루 온종일 생각에 잠겨 너의 그 미소만 생각해.
참, 이거 뭔 노래야?
몰라? 처음 들어보는데?
아, 방송 노래 안 거르냐?
해가 뜨고 그날이 오면 하얀 옷 입고 꽃다발 들고 해가 뜨고 그날이 오면 노래를 불러주리야. 나나나 뚜루뚜루 나나나 예 나나나 뚜루뚜루 나나나 와 나나나 뚜루뚜루 나나나 그대 나나나 뚜루뚜루 나나나 와 나나나.
나 지금 제때 들어온 거지. 뭐가 됐든 시작을 맞춰서 그놈의 타이밍 이젠 말하기도 싫어. 가타부타 할 것 없이 날 괴롭혔지만 나 이제 벗어날 거야. 나의 타타타 프로젝트 시작할 거야. 완벽한 시작을 위한 나만의 방법. 타인들 속에서 타이밍을 지킬 타임 기대해. 나의 타타타 프로젝트 끼어들기!
죄송합니다.
오!
이대로 가면 성공하겠지 뭐야. 누가 날 응원해주네. 넌 해낼 수 있어. 이젠 두렵지가 않아. 힘이 불끈 솟아올라.
널 도와줄게. 퍼펙트한 타이밍 위해
다 함께 타타타 프로젝트 성공할 거야.
성공할 거야.
딱 맞는
착지를 위한 완벽한 방법, 완벽한 방법.
용기를 내 try 해보는 거야.
기대해 나의 타타타 프로젝트.
너의 옆에 나란히 서고 싶어. 모든 걸 다 쏟아부을 거야.
응원해 타타타 프로젝트.
타타타 자랑스러울 거야.
자랑스러워 타이밍 맞추는 마지막 열정.
모든 걸 다 걸겠어.
지금이 바로 쇼
Showtime. 기억해
기억해 타타타 프로젝트.
정글숲 이방인 아주 오랜 세월 동안 덩쿨을 잡고 날아다녔지. 아하, 내가 왔다네. 아하, 나는 타잔. 정글숲 낯설었지. 내가 있어서는 안 돼. 인정받아야 해. 너희들과 같다는 걸. 아하, 잊으면 안 돼. 아하, 난 이방인. 그런데 제인에게 배웠어. 사랑은 조건이 없는 것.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, 그걸 인정받을 필요 없어.
서로의 성이 되어 준다면 적들도 이 세상도 두렵지 않아.
아하, 소리내 더 크게. 아하,
너에게 착지해 이곳에 착지해 넌.
아하, 아하, 이젠 용감한 타잔.